택시를 탄 뒤 돈을 내지 않고 달아나는 일명 택시비 먹튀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. 춘천에서는 저녁 늦게까지 대학 축제를 즐기던 여성 두 명이 택시를 타고 속초까지 간 뒤 택시비 이십만 원을 내지 않고 그대로 도망쳤습니다. 이송미 기자입니다.
춘천 모 대학에서 축제가 열리던 지난 십팔 일 밤 열 시 삼십 분.
어서 오세요.
대학교 입구 도로에서 젊은 여성 두 명이 택시에 올라탑니다.
네. 뭐 여기 목적지가 속초로 되어 있는데 맞으실까요?
네.
목적지는 춘천에서 백삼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속초 조양동의 한 아파트. 택시 운전기사는 차량이 밀리지 않는 시간대지만 어둠을 뚫고 두 시간을 달렸습니다. 택시 요금은 이십만 원. 한 여성이 택시에서 먼저 내리고 다른 여성은 머뭇거립니다.
바로 할 수 있는데 점검 때문에 삼십일 분까지 점검이라 해가지고.
네.
당장 계좌이체가 안 된다며 조금 기다려달라는 겁니다. 점검이 끝난 뒤 돈을 보내주겠다며 택시기사 연락처까지 받았습니다. 하지만 돈을 보내지 않고 그대로 잠적했습니다. 취재 결과 이들은 다른 사람의 휴대전화를 빌린 뒤 직접 결제하는 조건으로 택시앱을 쓴 걸로 파악됐습니다.
저희도 이제 생계를 위해서 하는 건데 솔직히 이게 타격이 좀 크거든요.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십 분, 이십 분짜리 운행도 아니고 왕복 네 시간 운행인데.
택시기사 장 씨는 지난 이십이 일 승객 두 명을 사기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경찰은 이들 여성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.